안녕 다이브. 오늘은 3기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저는 여기에 달이 있어요. 약간 세일러문 동생 같은 컨셉. 딸기우유 색깔이고 저 이대로 무대 올라가고 싶어요, 진짜로. 이렇게 귀여운 옷을 입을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있겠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오늘이었답니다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컨셉이라 아마 제가 봤을 땐 다이브도 좋아하고 레꿈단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레꿈단이 이거 보고 할 것 같아요. 귀여운 거 좋아하니까. 그리고 핑크니까. 다 같이 귀여운 거 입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네요. 오늘 벌써 3년째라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다. 3기라는 건 그쵸? 우리는 몇 기까지 과영할 것인지. 203기까지 해봅시다, 다이브. 저는 항상 다이브가 팬카페에 써주는 편지도 다 읽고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이브가 매일매일 진짜 많이 써주는 것도 알고 있고 한 문자라도 빠짐없이 다 읽었거든요. 다이브한테 항상 고맙다는 말 써주고 싶어요. 뭔가 저희가 거기에 있는 공간에서만 나눌 수 있는 얘기도 있고 하니까 저희 3기도 많이 많이 서로 의지하고 사랑해요. 닭발. 3기는 닭발이다. 3기도 잘 부탁해요. 닭발 악수.